저는 지난 한 주간을 한 권사님 댁을 심방하는 것으로 시작했는데요. 이제 정년 은퇴하시고 또 병이 좀 일찍 오셔서 거동하시는데 좀 어려움을 겪는 한 권사님 댁이었습니다. 서울에 있는 이제 딸과 함께 딸의 요청으로 딸이 있는 곳으로 좀 이사를 해야 하는 마음이 편치 않은 그런 상황 가운데 이제 월요일에 소그룹을 섬기는 우리 속장님들, 권사님들과 함께 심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미 오랫동안 진행된 병으로 인해서 몸을 가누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까지 악화되셨는데 아주 또렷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긴 시간 동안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좀 어려움이 있고 또 다른 지역으로 이제 거처를 옮기셔야 되는 분들과 함께하면 이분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또 우리 교회를 책임하고 있는 제게 분명히 주실 말씀들이 있는 것 같아요. 메시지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분도 자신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됐는지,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됐는지부터 자기 인생의 전반적인 모습들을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아주 비교적 또렷하게 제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맨 처음에 이제 이야기를 할 때 이분이 똑같이 반복되는 몇 마디 말씀이 있었는데 제가 처음에는 그 의미를 잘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조용히 귀 기울여 보고 또 이분이 우리 교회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저와 함께 나눴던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해 보니까 내가 뭐라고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이 다섯 자의 짧은 고백을 잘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뚜렷하게 본인의 이야기를 하실 때 내가 뭐라고 라는 이 고백이 저에게 아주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이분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에 들어가면서라고 그렇게 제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분이 1948년생이니까 아마 대학교 입학할 때는 1968년 정도, 60년대 후반이 되지 않았나 제가 그렇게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이분은 이제 선교사가 세운 학교이고 또 그리스도인들이 대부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됐던 이화여자대학교에 60년대 말에 입학하게 되었는데, 그때 이분에게 영향을 가장 주었던 그리스도인이 당시에 총장이던 김옥길 선생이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김옥길 선생이 어떤 면이 이분에게 어떤 영향을 줬는지는 정확하게 저에게 얘기하거나 표현하지 못했지만 이분이 그 어른을 뵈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됐다는 거죠. 내가 뭐라고? 내가 똑똑하면 얼마나 똑똑하다고. 내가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다고.
이제 19, 20살 아주 인생이 이제 꽃 피어나는 부푼 청춘의 꿈을 안고 대학생활을 시작할 때는 대부분 자기를 좀 과대평가하게 돼 있죠. 나는 굉장히 똑똑하고 잘났고 이대로 걸어가면 인생에서 큰 성공이나 큰 출세를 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아마 우리 사회 가운데 자라나는 조금 비교적 어릴 때 똑똑함이 발견되고 또 가정에서 인정을 받거나 학교에서 인정을 받는 그런 청년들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아마 20살 때 대학교 1학년 때, 2학년 때를 한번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제 모습도 저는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청년으로서 특권을 누리는 대학생 시절, 또 이미 학교나 가정에서 똑똑하고 잘났다고 인정을 받아서 좋은 학교, 명문대에 다니는 친구들과 특별히 교회 안에서 저희들이 나눈 생각들을 또 나온 이야기들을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 명이 저한테 그렇게 얘기했는데요. 야, 우리가 좀 아깝지 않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뭐가 아까운가 하면 우리가 교회 나오는 게 조금 아깝지 않냐? 그 당시 교회 여러 가지 상황에 볼 때 우리처럼 똑똑한 젊은이들이 앞으로 한국 사회에서 출세할 젊은이들이 교회에 나오는 게 자체가 교회에 도움이 되는 거 아니야? 나중에는 그런 뜻이었던 것을 제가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에도 이런 아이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아이들이 이런 오만한 생각이나 잘못된 생각에 빠져 있을 때 여러분은 믿음 있는 부모로서 이 아이들이 인생과 믿음을 볼 수 있는 눈을 아주 분명하게 좀 알려주시고 또 교훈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젊은 시절을 보낸 사람들이 한국교회 안에 의외로 많을 텐데 이분이 저한테 준 메시지는 내가 뭐라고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김옥길 선생이라는 학교의 총장이기도 하고 또 그리스도인임을 가장 자기 이해에 있어서 첫 번째로 내세우는 그리스도인을 만나면서 내가 아무리 똑똑해도 저분보다 똑똑하지 못할 것 같고 내가 아무리 잘났어도 저분이 걸어간 길보다 내가 더 성공한 길을 걸어갈 수 없을 것 같은데 그분의 무엇이 이 20살의 어린 소녀에서 청년으로 성장하는 인생에게 큰 도전을 주었다 하는 것을 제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화여대는 선교사에 의해서 세워진 학교이고 또 김활란 총장이라는 아주 당대 탁월한 리더의 인도 아래 있다가 이분이 김옥길 선생을 1961년에 젊은 나이에, 비교적 젊은 나이에 총장으로 세우고 이분 20년 가까운 세월을 1979년 아주 격동의 70년대 말까지 이끌어 왔는데요. 이 권사님이 이분을 만난 9년 후에 저는 1977년 겨울에 제가 중학생이었을 때 김옥길 선생이 저희 아버님이 섬기셨던 강경제일교회에서 한 주간 머무르시고 또 집회 인도하시고 강의하시고 또 저희 집에서 머물렀던 기억이 제게 있습니다. 이분하고는 다르게 제가 김옥길 총장님과 또 그 당시에 유신 체제 아래서 학교에서 쫓겨난 해직을 당한 동생인 김동길 선생이 같이 그 집회를 인도했는데 두 분을 보고 제가 받은 일종의 충격이기도 하고 도전도 있습니다. 이 권사님은 김옥길 선생을 보고 내가 뭐라고 하는 마음에서 교회에 등록을 하고 교리를 공부하고 또 신앙생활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저는 중학교 때 이 김옥길 선생을 만난 다음에 어떤 생각을 하게 됐냐면 그리스도인이 멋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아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1970년대 그 당시에 한국교회가 굉장히 소수였고 또 어려웠고 또 그런 과정에서 이렇게 공부를 자기 분야에서 끝까지 한 사람이, 사회적으로 영향력 있는 사람이, 그리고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일찍 교육받고 유학 다녀오고 출세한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게 저에게는 아주 멋지게 보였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멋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겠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상당한 도전이 되었습니다. 이분이 예를 들어서 청년 때 자기가 다니는 대학교에 가장 탁월한 리더를 보고 자기와 비교하며 내가 뭐라고 그 고백 가운데 자기 인생을 그리스도에게로 드려야 되겠다, 내가 그리스도로 살아야 되겠다 하는 결심이 사실은 이 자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또 이 결심은 아주 분명하고 아주 확실하고 또 제가 지금 얘기한 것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충분히 설득력 있게 얘기할 정도의 저는 충격과 도전과 터닝 포인트가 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성경 안에서는 저는 이 두 분의 그리스도인처럼 바울 사도를 제가 조금 목표로 해야 할 인생의 목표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목표점으로 정해두고 저는 계속 바울 사도를 좀 뒤따라가려고 노력했습니다. 바울에게도 이 순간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고 아주 열심 있는 그러한 유대인 중에 열심 있는 사람이었고 젊은 리더였는데 그가 그리스도를 만난 다음에 자기 인생에 대해서 새로운 이해를 갖습니다. 바울도 고백합니다. 내가 뭐라고? 나는 죄인 중에 죄인일 뿐인데, 죄 많은 인간일 뿐인데. 그래서 사랑하는 아들로 생각했던 디모데에게 바울은 자기의 인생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우리 주께 감사해서 그분께서 나를 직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나는 전에 비방하는 사람이었고 박해자였고 폭행하는 사람이었지만 지금은 긍휼을 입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말인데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내가 그 죄인 중에 우두머리입니다. 괴수입니다. 이런 고백을 디모데전서에 남겨놓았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그리스도인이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교회에서 만난 어떤 분이 될 수도 있고, 또 학교에서 만난 어떤 그리스도인 선생님이나 교수님이 될 수도 있고, 또 직장에서 만난 어떤 선배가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생각하는 것보다 여러분 자신이 정말 중요한 표지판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평범하게 살기 때문에 나는 다른 사람에게 별로 영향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충분히 영향을 주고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에게는 이 점이 매우 중요한 것이다 하는 점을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학생 때 제가 김옥길 선생과 김동길 선생을 집회에서 또 저에게서 초청해서 저희 집에 주무시면서 밤에는 집회를 하고 낮에는 저희 아버님이 이분을 모시고 다닐 때 저를 꼭 데리고 다니셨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아버님은 아마 제 인생이 이 김옥길 선생이나 김동길 선생처럼 그리스도인으로 자기 분야에서 전문적인 전문성을 갖추고 대한민국 사회에서 영향력 있게 살아가는 것, 제가 아이들에게 늘 강조하는 것처럼 탁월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을 마음에 두셨으리라 이렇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건 사실 우리 교회에서 자라는 아이들을 향한 제 마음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서 제 가정 가운데 주신 저희 자녀를 향한 마음이기도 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서 자라는 여러분의 자녀들이 탁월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지고 또 준비되어지고 훈련되고 이 땅 가운데 아주 우뚝 선 표지판처럼 서기를 원합니다. 저는 그날 심방을 다녀와서 그날 생각한 것들을 좀 정리하는 시간에 이렇게 써보았습니다. 나를 통하여 하나님을 본다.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들이 금방 해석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좀 더 풀이해서 얘기하면 내 주변의 누군가가, 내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사람이면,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살아가면 내 주변에 있는 누군가가, 가까운 가족으로부터 시작해서 내 주변의 누군가가 아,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보다, 이렇게 간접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건강한 삶을 살아가면 내 주변의 누군가가 아, 이런 환경 안에서 이 사람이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을 보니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의 논리도 가능합니다. 내가 만약에 껍데기는 교인이고 교회 직분을 가진 자고 3대째 믿는 자고 신앙심이 있다고 다른 사람이 혹 인정하는 사람인데 내 안에 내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내 주변의 사람들이 알게 될 것입니다. 아, 겉으로는 뭐 교인이고 교회 안에서 어떤 직분을 갖고 있고 이런 일을 해도 하나님 믿지 않고도 저렇게 할 수 있구나. 대충 하나님 믿어도 되는 거구나. 내 행동이나 내 마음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부정할 수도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뭐 교회를 욕하거나 하나님을 욕하거나 성도들을 욕하거나 목회자를 욕하는 사람은 요즘 너무 많이 있죠. 그러면 그 주변의 사람들도 딱 그만큼만 하나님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본다는 이 고백은 뭐 제 자신의 고백은 아니고 여러 사람의 삶의 고백 가운데 제가 정리해 놓은 하나의 문장이지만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나 한 사람을 통해서 내가 갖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마음과 믿음과 신념으로 누군가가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누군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임마누엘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면 이 땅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반드시 누구에겐가 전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거나 잊거나 하나님을 부정하는 삶을 살면 개인의 마음과 삶이 건강을 잃을 뿐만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도 영적인 건강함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소련이 공산주의 혁명 아래서 어떤 상태로 바뀌었고 어떻게 인권이 말살되고 있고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를 사실은 2차 대전 이후의 세계에서 제일 강력하게 전한 사람이 솔제니친이라는 문학가입니다. 그는 러시아 혁명에 대해서 많은 글을 썼고 또 대학마다 찾아가면서 강의를 했고 또 여러 좋은 자료들을 많이 남겼습니다. 솔제니친은 러시아 혁명을 연구하면서 이런 결론을 냈습니다. 6천만이나 되는 러시아 사람들의 생명을 앗아간 러시아 혁명이 왜 일어났는가? 왜 러시아의 혁명이 일어났는가를 내게 물어본다면 나는 그 당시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라고 답할 수 있다.
아시는 것처럼 러시아의 국교도 러시아 정교회입니다. 말하자면 기독교의 한 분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공산주의 혁명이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은 그 당시에 사람들이 한두 사람의 책임이 아니고 하나님을 잊었기 때문이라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하나님을 잊어버린 삶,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 건강하지 않은 삶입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는 삶, 이것이 건강한 삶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편 103편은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찬양했던 찬양의 가사입니다. 103편은 이렇게 얘기하죠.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가 베푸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이것은 우리의 찬양의 가사이기도 하지만 이것이 반복되어지고 우리의 가슴 가운데 새겨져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송축하라라는 이 히브리어 언어는 무릎을 꿇다라는 의미로부터 시작된다 그러죠. 누구에게 무릎을 꿇겠습니까? 내가 존중하는 분, 내가 마땅히 경배하는 사람, 내가 마땅히 올려드릴, 그 이름을 높여야 될 존재에게 드리는 최고의 존중함입니다. 우리 존경을 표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분이시라는 거죠. 근데 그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놓지 않고 우리에게 은택을 베풀어 주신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은택은 쉬운 단어로 표현하면 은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시인을 다윗이라고 우리가 지칭하는데, 하나님께서 다윗이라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또 이스라엘의 왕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베풀어 주신 은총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리고 그 영혼을 송축한다는 것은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은총을 잊지 않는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돌아보니까 잊지 말아야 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총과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 은택은 어떤 것인가요? 첫째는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신 것입니다. 다윗도 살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보기에도 잘못을 많이 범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거나 하나님으로부터 벗어지는 것을 성경은 죄라고 표현합니다. 다윗은 범죄를 저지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금식하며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고 자기의 죄를 씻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죄악을 용서해 주십니다. 그 은혜라는 거죠. 다윗이 병에 걸릴 때도 많았습니다. 이 병은 아픈 것입니다. 마음이 아프고 정신이 아프고 몸이 아프고 육신이 아픈 것입니다. 이 병을 꼭 육체의 질병, 정신적 질병 나누지 않아도 어딘가 인간을 구성하고 있는 무엇인가 아픈 것입니다. 아플 때마다 다윗은 하나님께 요청했습니다. 하나님, 제게 은혜를 베푸시고 저희 아픈 것을 고쳐주시길 원합니다. 고치다는 것은 수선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복이 뭔가 헤어지거나 더러워졌을 때 수선하는 것처럼, 혹은 우리가 어떤 가구를 쓸 때 수선하는 것처럼 이건 수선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수선하냐면 원래의 모습에서 벗어나 있거나 파괴되어 있는 것을 원래의 모습으로 되돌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수선이죠. 다윗은 그 점에 있어서는 자기가 잘못되었을 때 혹은 병이 났을 때 건강을 잃었을 때 그 자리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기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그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회복시키시고 돌아가게 하시고 여러분의 건강을 돌려주십니다. 세 번째는 내 생명을 파멸해서 속량하신 분이었습니다. 이때의 파멸은 끝이 보이지 않는 구덩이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물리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으로 하자면 끝이 보이지 않는 깊은 곳, 그래서 보이지 않는 깊은 곳, 한자로 심연이라고 그러고 영어로는 어비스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이 영어 단어에 영화도 만들어져 있죠. 끝이 보이지 않는 곳. 우리가 끝이 보이지 않는 곳으로 끌려 내려갈 때, 즉 죽음에 이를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죽음 가운데, 멸망 가운데서 속량하셨다는 거죠. 구해주시고 물러주셨다는 거죠. 이것은 고엘이라는 뜻으로 우리가 쓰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이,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이 우리의 죄를 속량했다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또 하나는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관을 씌운다는 것은 일종의 면류관을 씌우는 것인데 이것은 왕처럼 높인다. 옛날 고대 문화에서는 그런 뜻이 있었다고 합니다. 머리에 관을 씌우는 것은 왕처럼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왕처럼 높이시는데 어떤 관을 씌우시냐면 한쪽에는 인자의 관이고 한쪽에는 긍휼의 관입니다. 여기 인자라는 말, 우리가 자주 쓰기도 하는 히브리어 헤세드는 약속에 기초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과 약속을 하셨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이것이 출애굽 언약입니다. 이 언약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시는데 이 사랑의 특징은 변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마지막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못할 수도 있고 죄를 지을 수도 있고 뛰쳐나갈 수도 있고 낙심했을 수도 있고 무너질 수도 있는데 그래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왕처럼 높여주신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긍휼이죠. 긍휼은 원래 어머니의 모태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명의 씨앗을 주시고 어린 생명을 키우시는 그곳으로부터 시작해서 출생 후에 사랑과 정성으로 키우는 자애로운 어머니의 사랑이라고 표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왕처럼 높이셔서 마치 어머니가 품에 안고 태중에서부터 그리고 어릴 때 키워주시는 것처럼 자기의 백성을 뜨거운 사랑으로 돌봐주신다는 거죠. 다섯 번째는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해 하시는 것입니다. 내 소원을 만족해 한다라는 표현은, 이때 소원을 만족해 하는 것은 원래의 뜻은 자기의 몸을 아름답게 치장하다, 단장하다 이런 뜻이 있다 그러죠. 그래서 이 단어로 보면 하나님은 그 백성을, 지금 우리 신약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은 그 자녀들을 아름다운 장식으로 잘 예쁘게 단장을 시켜서 기쁘게 하신다, 이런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너의 소원을 만족해 하시는 것은 문자적으로는 필요한 것을 주시는 것이고 그것을 채워주셔서 만족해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를 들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점점 나이 들어서 아이를 보게 되면 젊을 때 자기 자녀를 볼 때보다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돼서 자녀의 자녀를 볼 때 너무 귀엽고 아름답죠. 그래서 여자아이든 남자아이든 이 아이에게 적합하게 정말 아름답게 꾸며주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요즘에 한국 아이들을 보면 꾸민 아이들이 많죠. 너무 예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아주 아름답고 좋은 것으로 꾸며주신다는 거죠. 여섯 번째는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신다고 표현합니다. 새롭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백성들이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것. 또 어떤 학자들은 독수리가 해마다 털갈이를 통해서 아주 당당한 모습, 아주 위엄 있는 모습을 갖고 있는 것처럼, 그리고 창공을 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옷 입은 성도들이 날이 갈수록 강해지고 새로워진다라는 뜻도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 있는 쭉 예들을 보면 순서대로 제가 6가지를 설명해 드렸는데 이것들을 갖고 있는 것이 건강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건강한 사람에게 주시는, 또 건강을 유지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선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이 선물들이 아주 풍성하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죄로부터 용서함을 받는 것, 질병에서 고침을 받는 것, 또 죽음과 같은 늪에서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를 체험하는 것, 또 인자와 긍휼로 머리에 면류관을 쓰시듯이 아주 존중받고 높임을 주시는 것, 좋은 것으로 소원을 만족해 하시는 것, 독수리처럼 새로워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건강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보 가운데 보면 우리가 예배 7월과 8월 여름에 예배의 주제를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예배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것은 히브리서 4장에 있는 고백입니다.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다. 이것이 히브리서 4장 16절에 우리에게 도전하는 아주 귀한 것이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우리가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시는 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뭐라고 라는 고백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는 어떤 뜻인가요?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베푸는 호의입니다. 값 없이, 값을 치르지 않았지만 값을 받지 않고 베풀어 주시는 호의입니다. 이 은혜는 여러분들이 마땅히 받으셔야 합니다. 또 구하셔야 합니다. 그때 우리가 믿음 안에서 건강해집니다. 바울은 이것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그리스도인은 언제 건강해지는가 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여지고 라고 표현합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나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 가운데서 매일매일 강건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상황은 약해질 수도 있고, 여러분의 상황은 괴로울 때도 있고, 여러분의 상황은 힘들 때도 있고, 물론 좋을 때도 있고 기쁠 때도 있지만, 상황에 관계없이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 은혜를 체험할 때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여러분 자신을 통하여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나를 통하여 무엇을 보는가 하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로 살아가면서 사실은 점검해야 되고 확인해야 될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이 한 주간 여러분이 믿음 안에서 살아가실 때 여러분의 서 있는 모습, 여러분의 생활하는 모습을 보고 여러분을 통하여, 나를 통하여 주변의 사람들이 무엇을 보고 있는가를 한 번 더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으면, 아니 가능한 대로, 아니 모든 분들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을 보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믿는 과정을 통하여 여러분의 삶이 더 귀하고 아름답게 쓰임받기를, 쓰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